적샤!
아,
누가 울어?
지금 우는데?
지민 운다. 왜? 울지 마. 누가 그렇게 만들었어?
아, 방탄은 아니니까. 나는 방탄의 일부니까. 그래서 여러분의 기대에 충족하지 못하고 너무 하고 싶은 얘기가 많지만 하고 이럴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제가 아는 건 우리가 방탄이고 우리가 여러분을 만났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고.
자, 여러분들, 여러분들 삶, 우리 여러분들의 삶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.
야, 죽을, 죽을 때까지 멀었어 아직.
네, 각자 삶을 위해서, 우리를 위해서 한번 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파! 마마!